내년 반감기가 왔을 때 어떻게 우리가 시나리오 세우고 구축해서 돈을 벌지, 궁리해야 될 때지 싸울 때 아니라는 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제가 올해 사 분기부터는 비트코인이 올라가냐 내려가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냐 출시 안 되냐 이것 가지고 지금 싸우실 때가 아니라 어떻게 내년 이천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 불장에서 얼마나 큰 퀀텀 점프를 할 건지 그 부분을 고민해야 되는 시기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오늘도 블랙록이 또 한번 에스이씨를 만나서 최종적으로 지금 결정하려는 사안 뭡니까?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는 것은 당연한데 이제 현물 발행할 거냐 아니면 현금 발행할 거냐, 지금 이 두 가지 논의를 두고 지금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블랙록이 주장하는 건 뭐냐? 현물 발행해서 상환하는 거 계속해서 어필하면서 현물 발행하면 SEC 니네들이 지적한 부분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냐 라고 하고 이거 가지고 지금 계속 실갱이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겹게 계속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된다 안 된다로 싸울 게 아니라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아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저는 이미 언제부터 현물 이티에프 최종 승인 되겠나 이 부분을 캐치한 게 십일월 초에 이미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유동성 공급자 마켓 메이커들을 이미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제인스트릿이나 점프, 버츄 이런 비트코인 마켓 메이커 엠엠들과 이미 파트너십 맺었을 때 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출시되는 거 확정적이고 이제 최종적으로 에스이씨와 조율하는 부분만 남았구나 라고 생각했고, 오늘 또 SEC 게리 겐슬러가 열여섯 시간 전에 트윗을 고정했는데 트레이딩 및 시장 부서는 시장 내 중개자, 즉 거래소, 브로커, 딜러, 청산소, 이체 대행자 및 이러한 중개자와 관련된 자율규제 기관을 감독할 책임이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영상을 하나 올려줬는데, 이 트레이딩 및 시장 부서가 어딥니까? 월가 핵심 기관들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최종적으로 조율하는 그런 기관이다. 최종적으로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전에 게리 겐슬러도 우리한테 이런 식으로 힌트와 시그널을 알려주고 있는 거. 이미 올해 칠월부터 이런 월가의 핵심 기관들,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반에크, 블랙록 얘네들이 이미 유월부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한다라고 했을 때부터 이미 칠월 달에 게리 겐슬러는 이 핵심 플레이어들 다 불러가지고 우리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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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시할 건지 패 다 까놓고 얘네들한테 이미 알려줬습니다. 얘네들은 이미 알고 있었을 것이고 그거대로 그냥 지금 순차적으로 이행되고 있을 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된다 안 된다 가지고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고, 지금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떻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내년 반감기가 왔을 때 어떻게 우리가 시나리오 세우고 구축해서 돈을 벌지 궁리해야 될 때지 싸울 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제가 어제 아크인베스트먼트가 코인베이스 주식 매도하고 로빈후드 왜 샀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물음표를 던지고 여러분들한테 해답지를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로빈후드 지금 몇 주 안에 유럽에다가 가상자산 거래 서비스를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주 안에 이유 유럽연합에서 가상자산 서비스 계획하겠다. 그리고 로빈후드는 코인베이스와 다른 점 뭡니까? 얘네는 crypto도 거래할 수 있지만 이티에프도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증권사다. 미국의 거의 모든 개미들이 사용하는 그런 로빈후드 거래소, 얘네도 지금 유럽으로의 확장을 지금 꾀하고 있고, 얼마 전에 코인베이스도 뭐 했습니까? 유럽 시장 확장하기 위해서 미카법으로 이유 허브로 아일랜드를 선택했고, 미카법 같은 경우는 통과가 되면 유럽 전역으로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코인베이스와 로빈후드를 주축으로 미국이 전 세계의 crypto의 확장성을 가져가려는 것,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뭡니까? 점점 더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게, 로빈후드를 사용하는 이용자들이 코인베이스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이유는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주식도 거래가 가능하다. 주식이 거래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는 이티에프도 여기서 한 방에 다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로빈후드에 계속 우리가 집중해야 되고, 그렇다라고 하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로빈후드에 상장되어 있는 로빈후드에서 거래가 가능한 코인 인덱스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코인들 많이 위치하고 있고, 로빈후드가 유럽 전역으로 간다라고 하면 여기에 인덱스에 있는 코인들을 거래 활성화시킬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빈후드 인덱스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체크를 하고, 그리고 로빈후드 대주주가 누군지 보면 딱 답이 나옵니다. 로빈후드 대주주 보십시오. 뱅가드와 아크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블랙록. 여기서 게임 끝났고, 심지어 뱅가드, 아크, 블랙록 다 최근에 엄청나게 수량을 늘렸다. 왜 늘렸을까? 어떻게 보면 지금 모든 분들이 코인베이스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지만 로빈후드도 차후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유럽까지 확장을 한다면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해서 봐야 될 플레이어라는 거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로빈후드 주식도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갭상승 해가지고 상승했다. 괜히 이 돈 냄새 잘 맡는 이 돈나무 언니가 코인베이스 매도하고 로빈후드 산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로빈후드도 코인베이스만큼 주목해야 되고, 제가 말씀드렸던 로빈후드의 인덱스 여기에 굉장히 좋은 코인들 많습니다. 여기 힌트들 여러분들이 잘 찾아서 직접 이런 식으로 떠먹어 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파악해서 힌트들 찾으셔야 된다. 그리고 오늘 엄청난 코어 기사가 나왔는데, 팍소스가 아부다비에서 중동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 및 암호화폐 서비스에 대한 원칙적 승인을 획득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이 팍소스는 어느 회사와 굉장히 밀접합니까? 이번에 최근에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 피와이유에스디를 출시한 페이팔과 아주 깊은 유착관계가 형성되어 있고, 페이팔의 자회사인 벤모와도 지금 합작해서 움직인다. 근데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 바로 알 겁니다. 페이팔 하면 바로 떠올려야 되는 거 바로 테슬라의 일론머스크, 세계 일 위 부자인 일론머스크를 떠올려야 되고, 일론머스크는 뭐 했습니까? 페이팔을 공동 설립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트위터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트위터가 지금 송금업자 라이센스를 미국 전역으로 지금 획득을 하고 있습니다. 아리조나부터 조지아, 미시간, 미주리, 뉴햄프셔 이런 식으로 트위터 페이먼츠를 지금 라이센스를 미국 전역으로 지금 획득을 하고 있고, 이거 왜 획득합니까? 머스크가 얘기했던 거 뭡니까? 머스크의 가장 큰 꿈, 트위터를 인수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금융기관이 되는 것. 근데 그 금융기관이 어떤 금융기관이 될 가능성이 크냐? 디지털 금융기관. 여기엔 당연히 crypto가 포함되어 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향후에 머스크가 본격적으로 트위터에 crypto 거래 허용하고 도입하면은 분명히 트위터 인덱스가 생겨날 겁니다. 그러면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거래할 수 있는 코인 리스트들, 여기에 상장되는 것들이 굉장히 향후 다음 불장에서 큰 역할을 차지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항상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 세계 시총 이 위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엑스박스 내에 가상자산 결제 도입을 고려하려고 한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뭡니까? 지금 에이아이의 최고 선두주자. 그렇게 되면 에이아이와 당연히 가상자산도 연결되는 이런 흐름으로 갈 수 있고, 더 고무적인 사실은 이런 식으로 세계 이 위의 최대 빅테크가 크립토 시장으로 뛰어든다. 여기서 이미 게임이 끝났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더 무서운 사실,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최대 주주가 누굽니까? 아니나 다를까 뱅가드와 블랙록. 뱅가드는 지금 크립토 시장 모든 채굴 기업의 최대 주주가 바로 뱅가드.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전격 출시하면서 모든 세계의 크립토 패권을 가져오려는 블랙록. 얘네 둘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일 등 주인과 이 등 주인이다. 여기서 암호화폐 시장이 어디로 갈지, 큰 방향성에서 당연히 잔파도는 있을 수 있지만 큰 방향이 어디로 갈지 이미 여기에 정답들이 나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른다 내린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된다 안 된다로 싸우실 때가 아니라 우리는 계속 구축해서 나가셔야 될 때라는 거 잘 명심을 하시고, 그리고 지금 또 엄청난 대형 호재 기사가 떴습니다. 산탄데르가 암호화폐 custody 업체인 타우루스를 선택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산탄데르 하시면 굉장히 좀 생소하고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산탄데르에서 제가 몇 가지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산탄데르는 스페인 최대의 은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여러분들 익숙하신 독일 최대 은행인 도이치뱅크나 골드만삭스보다도 더 큰 유럽의 초대형 은행이고, 이 산탄데르의 영향력 지금 전 세계 전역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국제 무역과 해외에서 지금 국경 간 결제를 하고 있고, 심지어 산탄데르는 전 세계 국제 무역 흐름의 이 퍼센트를 처리할 정도로 엄청난 초대형 전통 금융기관입니다. 근데 이런 기관이 지금 암호화폐 custody 업체인 타우루스와 파트너십을 맺고 얘네가 뭐 하려고 합니까? 금융의 핵심지인 스위스 계좌를 가진 고객들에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거래를 제공한다. 근데 스위스의 계좌를 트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많습니까? 엄청난 고래나 부자들. 엄청난 고래나 부자들은 프라이버시와 보안성이 보장이 되는 스위스에 엄청난 돈을 맡기는데 이 고객들한테 비트코인, 이더리움, 크립토 거래 활성화시킨다. 그 얘기는 뭡니까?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뿐만이 아니라 이런 대형 금융기관의 엄청난 고래들, 자본 세력들, 검은 돈들까지 지금 크립토 시장으로 들어올 준비를 다 차근차근 전 세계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한 유럽 중앙은행의 은행감독 위원장인 안드레아 엘리아가 가상자산 기업들 은행처럼 니네 규제할 필요 있어. 이 얘기 표면적으로만 보면 코인 처음 하시는 분들, 아 얘네가 규제한단다, 철퇴 때리겠네, 아 지금 비트코인 팔고 나가야지. 그게 아닙니다. 이 진짜 의미는 뭡니까? 유럽 중앙은행은 과거에 암호화폐는 쓰레기고 쓸모없는 거고 사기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지금 이제 규제할 필요 있다. 이 얘기 뭡니까? 이제 제도권으로 정식으로 이제 수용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인정도 안 했던 자산인데 아 이제 큰 흐름, 큰 물결에 대해서 이거는 지금 거스를 수 없구나, 큰 시대적 현상이라는 거를 받아들이고 대신에 명확한 규제, 은행처럼 규제를 해서 투자자 보호하고 정식 제도권으로 수용하고 정식 자산으로 채택하겠다. 그 의미가 지금 유럽중앙은행 감독위원장이 지금 얘기를 하는 규제입니다. 은행처럼 이제 규제 받으면 뭡니까? 가상자산도 우리가 정식 포트폴리오로 포함시킬 수 있고 그것을 지금 진행하려는 게 뭡니까? 바로 미국의 월가 엘리트들이 이티에프 출시한다라는 게 지금 정식 제도권으로 이 가상자산을 전격 채택하고 도입하려는 거다. 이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아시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면 재료 소멸로 하락할 거다. 반감기 전에 개미들 태우고 하락할 거다. 이런 얘기는 안 한다. 이제는 필수적으로 이 가상자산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주식, 부동산, 채권만 들어갈 게 아니라 이 가상자산도 무조건적으로 구축해야 되는, 포트폴리오에 꼭 넣어야 되는 그런 자산으로 거듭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은 어떤 발표가 있습니까? 파월이 인플레이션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 피씨이 발표가 있다. 파월이 말하는 목표 물가 이 퍼센트는 씨피아이 이 퍼센트가 아닙니다. 바로 피씨이 이 퍼센트다. 근데 피씨이 와이오와이 예측치 컨센서스가 이전 수치인 삼 점 칠 퍼센트에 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수치가 나왔고, 만약에 실제 데이터가 예측치에 부합하거나 예측치에 하회하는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 건 뭡니까? 아, 인플레이션조차 잘 잡히고 있다. 그러면 뭡니까? 점점 더 물가 잘 잡히는 신호가 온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금리 인하가 조금 더 빠르게 다가올 수 있고 유동성을 풀어줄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캐치하시고, 오늘 만약에 이 피씨이가 조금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증시부터 crypto까지 조금 영향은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염두에 두시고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몇 가지 on-chain 데이터들도 보자면 아직 바닥이라는 증거가 on-chain 데이터상으로 너무나 뚜렷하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고점을 판단할 때는 이 단기 홀더들, 이 뜨쟁이들입니다. 단기 홀더들, 불나방처럼 비트코인 상승한다라고 하면 그때 뒤늦게 들어와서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불장 가서 비트코인 신고가 갈 때 들어오는 그런 단기 홀더들의 비중이 가장 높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언제나 비트코인이 최고점이었다. 근데 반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단기 홀더들이 지금 씨가 말랐다. 지금은 뭡니까? 코인 고인물들밖에 안 남았다. 코인 뉴비들은 지금 없는 시장입니다. 다 지금 이 년 동안 다 온몸에 피투성이 되고 손에 손톱 빠지고 손가락 찢어지면서 그 고통을 견디면서 지금 홀딩하고 계신 장기 홀더들밖에 없고 지금 뜨쟁이들은 거의 없는 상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어도 매도를 고려하려면 이런 뜨쟁이들 비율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적어도 이 정도 시기가 되고 비트코인이 또 신고점을 갱신했을 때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들한테 조용히 넘겨주고 팔고 나올 때지, 벌써부터 물론 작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오른 건 맞지만 아직 뜨쟁이들도 안 들어왔는데 벌써부터 매도 고려하실 때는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래들뿐만이 아니라 고래들부터 지금 한 개 미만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고래, 상어, 새우, 개미들까지 지금 We are the world로 축적을 하고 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이 엄청나게 진하게, 특히나 십일월은 개미들까지 현명하다. 개미들까지 지금이야말로 비트코인 진짜 축적하고 모아가야 될 때라는 거 알고 지금 We are the world로 축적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또한 고점 판독기는 뭡니까? 실현 수익이 가장 크게 달했을 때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코인으로 돈을 벌고 수익을 실현했을 때 그때가 언제나 고점이었다. 근데 지금 뭡니까? 수익 실현한 사람 과거 이때 데이터에 비하면 아직 한참 모자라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수익 중인 계좌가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 근데 여러분들 영 점 일 퍼센트만 수익이 나도 수익 중인 계좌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할 때 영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수익 내려고 하시냐? 그러면 여러분들 적금 드시는 게 맞다. 여러분 코인 투자하시는 이유 뭡니까? 두 배, 세 배, 많게는 열 배까지 퀀텀 점프해서 여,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꿔보시려고 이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이 크고 힘든 시장에 뛰어드신 거기 때문에 그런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내고 시장에 털고 나갈 이 시점을 봐야 되는데 지금은 아직도 한참 멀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시장의 큰 사이클을 볼 때 굉장하게 중요하게 보는 이 년 이평, 이 multiplier를 보면 보통 대부분 최저점 바닥은 이 년 이평의 아랫부분에 있을 때가 언제나 최저점 바닥 구간이었다. 근데 지금은 뭡니까? 이 구간을 막 돌파를 했을 때는 언제나 상승의 초입 구간이고, 보통 우리가 매도를 고려해야 될 때는 이 년 multiplier의 이 빨간색 이 부분 위로 비트코인이 터치하거나 근접했을 때 그때부터 우리는 분할 매도를 고려해야 되는데 이제 막 초록색 구간 넘어왔고 이 빨간색 구간까지 가려면 아직도 한참 남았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이 구축해 나가고 모아가시기에는 너무 좋은 시기고, 우리가 매도할 시기는 적어도 이 년 multiplier 이 빨간색 부분에 근접했을 때 이때부터는 이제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한테 우리가 팔고 넘겨주고 나오면 된다. 이 부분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거, 투자 시장에는 이 빨간색 하락장보다 상승장이 훨씬 더 깁니다. 그리고 특히나 크립토 시장의 주기는 어떻습니까? 하락장은 보통 한 일 년 정도, 그리고 상승장은 한 삼 년 정도, 이런 식으로 하락장 일 년, 상승장 삼 년, 하락장 일 년, 상승장 삼 년. 이번에도 어떻습니까? 하락장 일 년 했고 상승장 올해 초부터 상승장 시작됐던 겁니다, 여러분. 올해 초부터 시작돼서 이미 어느 정도 삼분의 일, 일 년 동안 이제 상승장 지나왔는데 이제 남은 이 년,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때가 진짜 본격적인 대불장이 시작될 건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이십사, 이십오 년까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 남은 불장을 만끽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 항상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됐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디테일한 트레이딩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링크 활짝 열어놨습니다. 이쪽으로 입장하셔서 정보 참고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